안녕하세요, 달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시간에 처음 켜봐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어쨌든 사람이 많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기 바랄게요. 실시간 처음 켜서 인기 설레고 너무 기뻐요. 오! 사람이 말하는다! 대박이다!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이응이님 안녕하세요. 사람인가요? 외계인인가? 아, 그렇군요. 이응이님 죄송해요. 액계 바꾸도록 할게요. 액계를 좀 바꿨습니다. 네? 제가 바보라니요. 1 더하기 1은 당연히 알죠. 그걸 누가 몰라요. 그거 모르는 사람은 바보 아닌가요? 1 더하기 1은 귀요미잖아요. 이영애님 저 바보 아니거든요. 참. 이영애님이 저 바보 아닌가요? 1 더하기 1은 당연히 2죠. 그걸 누가 몰라요. 그리고 이영애님 저보고 슬라임 하지 말고 공부나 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님이나 더 공부하고 저를 이기시려고 그러죠. 왜 님은 그럼 제 실시간에 와서 뭐라 뭐라 자꾸 하시는 거예요? 진짜 저 바보라고 놀랐었으니까 저격 신고 가겠습니다. 아, 참 어이가 없네요. 저 바보 아닙니다. 그러면 대결하실래요? 하, 참나. 하, 그렇게 자신만만하시군요. 저 진짜 모르세요? 저 세계 1등인 달헬입니다. 모르세요? 님 TV 안 보세요? 뉴스 안 보세요? 뉴스에 저 엄청 많이 뜨는데. 찌찌찌. 그러면 님이 시도했으니까 도전장을 내셨으니까 그러면 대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님이 먼저 문제 내주시기 바랄게요. 참고로 어려운 문제 내주시기 바랄게요. 저도 어려운 문제 낼 겁니다. 이응이 언니 각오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키읔키읔 너무 쉬운데요? 정답은 10만 8093입니다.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이응 이응님? 그럼 이제 제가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3235 곱하기 259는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빨랑빨랑 풀어보세요. 이응 이응님?
네, 아닙니다. 이응이응님. 정답은 8370만 8650입니다. 키키. 제가 맞았네요. 제가 이겼네요. 어떡하나, 이응이응님. 그럼 전 자격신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덤으로 차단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응이응님, 빠빠이. 잘 가세요. 제가 구독자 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님 어쩌면 제작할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키키윽 이응 이응님. 키읔키읔 이응이응님 꼴 좋다. 그니까 나한테 왜 덤벼가지고. 아, 키키님 안녕하세요. 이 액괴 가격은요, 놀라지 마세요. 너무 싸서 놀라서 뒷목 잡게 만들 거예요. 일본에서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액괴입니다. 이거는 9,990억 조입니다. 너무 싸죠? 너무 싸서 뒷목 잡게 만들죠. 그죠, 그죠, 그죠? 아, 맞다. 일본 장인하고 그리고 미국 장인하고 둘이 합쳐서 만든 거라서 그 정도는 비싼 줄 알았는데 이거 너무 싼 거 아니에요? 키키. 너무 싸네요. 히응님 감사합니다. 키키님. 제가 님 통장에 1억 정도 드릴게요. 감사하다는 의미입니다. 하, 알겠어, 됐어. 벌써 가야 하네요, 여러분들. 아쉽네요. 그러면 저는 빨리빨리 실시간 가도록 하겠습니다. 키키님, 통장에 돈 들어왔는데 한번 봐보세요. 희응님 아닙니다. 그러면 전 실시간 가도록 하겠습니다. 키키님 안녕히 계세요. 네, 전 끌게요. 안녕.